사십 도가 넘는 더위 속에 힘든 쿠웨이트 원정 경기를 치르고 돌아온 축구대표팀이 돌아왔습니다. 쿠웨이트에서 유럽으로 건너간 선수들을 제외하고 귀국한 조광래 감독과 국내파 선수들은 공항에서 기다리던 많은 취재진들과 팬들의 환대를 받았습니다. 삼 차 예선 초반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무를 거둔 조광래 감독은 어려운 적지 환경 속에서 거둔 결과가 앞으로 있을 경기에 큰 자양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무승부로 끝난 그런 결과는 앞으로 최종 예선전으로 가는 길에 뭐 값진 도움이 되지 않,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고.
대표팀은 해산 후 각자의 소속팀에 복귀하고 오는 시월 칠일 서울에서 열릴 폴란드와의 친선 경기와 십일일 아랍에미리트와의 월드컵 삼 차 예선 세 번째 경기에 대비하기 위해 다시 소집됩니다. 오네스텐 스포츠 최영민입니다.